브라운 쉘터 키려다가 잘못. <laughs> 리포브카 가자. 좋아. <laughs> 예비군 육 년 차예요. 아우, 쉬어. 어우, 마카롱이 왜 이렇게 쉬어? 망고 맛이라서 너무 시다. 음, 아우, 쉬어. 어, 요트 있다, 요트. 저 보트, 보트, 보트. 어, 보트 한 대, 두 대. 아, 여긴 보트가 많구나. 님들, 나 이거 보트 엔딩 가자, 보트 엔딩. 보트 타고 튑니다, 나.
이 신마카롱 무서워.
파밍하고. 어, 근데 살짝 왜 튀는 것 같지, 뭐가? 핑이 튀는 느낌이지? 다섯 개짜리. 사람 없을 텐데. 누구 내렸나? <gasps> 사배율이 여기?
테스트 서버는? 나 서버 각이 없어서.
아, 아, 그래요.
당연히 서버렉.
음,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네. 야, 이 와중에 지금 죽은 사람 누구야? 얼마나 가까이서 떨어졌길래. <laughs> 사십, 사, 사십 몇 명 떨어져서 죽기 쉽지 않을 텐데, 이거. 아이고, 아, 이거 버려. 아이고, 씨, 먹어, 먹어, 먹으라고, 이 자식아.
존시나가 죽었네요.
<laughs> 존시나였어요?
키읔키읔키읔.
<laughs> 존시나. 닉네임 존시나였어요. 방독면, 근데 방독면 끼면 조금 덜 버티는, 더 버티는 그런 게 있나? 대용량 탄창. 얘 왜 숙이고 뛰니? 얘 숙이고 하니, 이거. 가스에 살짝 더 버틴다든지. 룩이에요, 그냥? 룩이에요? 기능성 하나도 없는겨? 그렇구나. <laughs> 노 기능성이구나.
아, 저 롯데리아 한번 털어야 되는데, 롯데. 우와! 잠깐만, 너 왜, 왜, 왜 문 열려있음? 저 잠시만요. 어? 아니야, 원래 문이 없는 데인가? 원래 열린 곳인가? 헉, 무섭게 왜 이래, 이거? 뭐 떨어졌나, 이거?
방금 왜 놀랬는지 아시는 분?
<laughs> 아니, 문, 아니, 문이 열려 있어서요.
철판이 마스크 그냥
<laughs> 어? 어, 아니네. 아, 잘못 봤네. <laughs> 철판떼기 마스크도 룩, 맞죠? 그죠? 철판떼기 마스크가 룩인 건 알고 있었는데. <laughs> 에, 점프! 좋아. 탄띠. 잠깐, 탄띠 어디 갔냐? 탄띠.
토이호 타고 가나요?
역시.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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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이렇게 안 버려지나, 이거. 느려, 느려, 느려. 이게 먹는 게 느려. 너무 천천히 먹어진다. 짱나게. 초크. 초크 슬램 좋아. 섬광탄, 수류탄 없나? 수류탄? 어! 잠깐만, 스카잖아, 이거. 스카로 바꿔. 퀵드로우, 연마. 좋아. 육, 오 탄, 솔직히 오 탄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연막탄.
사이가.
사이가, 사이가였어요, 방금? 사이가였다고요? 근데 사이가 제일 더럽게 못 쏘거든요. <laughs> 나 진짜 사이가 못 쏘는 것 같아.
선생님이 잘하는 거 웃었네.
<laughs> 오, 미쳤다. 이야. 오 탄, 오 탄 많이 발견. 좋아. 홀로그램 조준기? 이 두 개 바꿔야겠다, 이거. 잠깐, 칠 탄.
헐, 빠른 배송 부탁합니다.
이열. 빠른 배송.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빠르게 신속하고 안전하고 그 흠집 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오, 미쳤다. <laughs> 쿠팡맨 진화! 이 로켓 배송 수준인데 이거? 쿠팡맨 겁나 진화했는데? 보자. 이야, 리포브카 이거 안 타도 되네. 뭐야, 위치 장난 아니야 이거. 초인종 만드는. 이봐, 서로 흩어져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보세요. 이게 사람이 아직까지 서른세 명 남았어요.
퀵 배송을 위해 오토바이만 입고하면 되네요.
<laughs> 그죠?
구하셔서 타고 다니셔요.
차요. 그죠? 저는 보트만 봤는데
그런데 플스나 본섭이나 크게 다른 게 뭔가요?
저거 랭킹이 안 오른다는 것 같아요.
본섭도 어떻게
이 일 등 해봤자 그러니까 랭, 점수가 안 오르고 랭킹이 안 오르니까 의미가 없는 거지. 그 랭킹 올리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그죠? 테스업은 이제 또 랭크가 또 수시로 초기화되고, 음, 랭커분들은 이제 좀 그게 안 좋죠.
아, 전체 랭크.
야, 무슨 구탄, 역시 구탄은 많어. 벡터 필요 없죠. 아유, 대용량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
따위 필요 없다.
어, 대용량 좋아.
그냥 쏘면 만.
아싸. 쏘면 만족. 맞아. 저도, 저는 그냥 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랭커가 아니라서 포섭도 나쁘지 않더군요.
랭, 랭크 어차피요. 겁나 낮은데. 해봤자. 소음기? 소음기? 아, 소염기. 소염기. 보정기. 보정기가 낫다 하더라고요. 소염기보다. 반동, 수직 반동 막 이런 거 줄여주는 게 훨씬 낫잖아요. 그죠? 못 쏘는 사람들한테.
랭크 관리하면 게임으로 스트레스가 다시 쌓임.
<laughs> 랭크 관리하면 맞아. 오버워치 빠데 저 뭐냐 경쟁전 욕이 심한 게 그거잖아요. 랭크 관리한 한다고 사람들 다 욕하는 거잖아요. 그죠?
레알.
염 진짜 그것만 없었어도 즐겜 할 수 있는데 솔직히 빠데 돌리면서도 애들 욕하고 난리 나는데. 야, 소음기 장난 아니다.
실력이 프로게이머 아닌 이상 그런 건 신경 쓰는 게 아닙니다.
미쳤다 여러분. <laughs> 그죠? 난 그냥 어 쏘고 사람 죽이고 그날 행복하면 됐어. 일 등 한번 하고 와, 행복하다. 내가 게임을 산 보람이 있구나 이러면서 그런 거 느끼면 되죠. 휘? 휘? 이 경찰 조끼만 딱 좋은 거 먹으면 이제 완벽한 황금 고블린인데 이거. 야, 근데 리포브카 내렸는데 어떻게 딱 여기가 이렇게 딱, 응? 딱 이렇게 음, 위치가 여기 안전지대가 딱 뜨네요. 딱 떠주네. 아, 플스로 시청하고 계세요? 함식 나 플스로 하, 해보는데 대용량 퀵드로우 오케이 좋아. 움프만 좀 대용량 퀵드로우 나오면 완벽 배송인데 진짜.
프로게이머 있어도 재미있는 거 보게 되긴 했는데 그게 게임을 일로 만든 것이기도 하죠.
아, 그죠 그죠 맞아 맞아.
특히나 우리나라는 프로게이머급 실력자가 없는 만큼 실수도 많.
그 사람들도 즐게임 했어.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게임 잘하고 돈 벌고 일석이조긴 하죠. 그 사람들은. 근데 게임하는 게 이제 스트레스겠지 그분들은. 근데 홍진호 씨 요새 막 그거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거 보면은 어 일도 일이지만 재밌어서 하는 것 같긴 해요. <laughs> 일로 솔직히 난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모든 일이 보면 스트레스예요.
의외로 일이 아니었다, 본인에겐.
콩은 까야 하지만.
<laughs>
근데 그건 있습니다.
플스가 화질이 더 좋은 듯.
플스가 화질이 더 좋아요? 아, 진짜.
어차피 일은 해야 하는 거니깐.
음. 야, 나 파밍 몬스터인데, 지금?
이왕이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나은 거죠.
장난 아닌데? 이제 뭐 굳이 안 움직여도 되고 막 이래가지고 열심히 파밍했더니 완전 몬스터 다 됐거든요. 아, 이 근처에 차 하나 있을 텐데. 보통 이런 데 차 하나씩은 있거든. 그죠? 아니면 보트를 타고 어디로 가볼까?
채팅드리기 힘들어서 피에스의 키읔 키읔 폰으로 채팅해요.
폰으로요? 아, <laughs> 폰으로는 세팅하고 이제
니은 이응 남조 나초 조선 나초 시으 시우
조선나 좋아? 조선나 좋아.
키읔 키읔.
조선나 좋아. 빠루, 빠루. 빠루, 빠루.
팬이라면서 콩님 방송은 한 번도 안 봤네요.
<laughs> 근데 콩님 방송 살짝 너무 빡게 마셔가지고.
스타폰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과드립니다.
그분 되게 <laughs> 쓰고 나니. 아, 아, 이 차 하나씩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딱히 뭐 갈 데도 없네 이거. 창고 같은데 옆에 있으려나? 어, 어, 잠깐만, 저기 저기 길, 길가에 뭐 있는 것 같거든요.
얼굴이 엄청 잘 보이네요. 키읔
아닌가? 얼굴이 엄청 잘 보여요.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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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버기다, 버기, 버기. 저 앞에 버기인 것 같거든요. 저 앞에 버기. 어, 경찰 조끼다. 이 레벨. 아싸. 진화한다. 진화한다. 몬스터가 진화하고 있어.
공격 자체 브이알 게임.
공간이 충분하지 않대. 버리자 이거. 이렇게까지 필요 없잖아 이거. 버려.
추가한다 물결표 물결.
버려. 몬스터가 진화합니다. 백사십이. 응? 괜찮아 이 정도면. <laughs> 외놈 팟이요. 아, 그냥 차네? 일반, 일반 차네요 이거. 저 앞에 버기 같은 게 있었는데 아니었구나. 오케이, 좋아. 자, 야, 갑니다.
풀로 진화해버려.
이번에도 로즈워크 근처거든요. 오케이. 직진, 아이고, 거꾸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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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근데 얘 너무 느려서 좀 별로긴 한데. 근데 맞추긴 좀 어렵겠죠, 얘가? 저거 저 오토바이 아니야, 저거? 잼토바이? 아, 잼토바이 좀 별로긴 한데. 어, 어디로 가니, 너? <laughs> 어디로 가냐? 아, 저기 있다, 버기 있다, 버기. 버기로 갈아타겠습니다. 역시 버기지. 속도와 안정성을 생각한다면 버기가 아닐까요, 여러분? 좋아. 여기 차 많네, 여기. 오케이. 우후. Good luck. 아, thank you. Just stop it by good luck. <laughs> 황금 트롤 완전 지금 황, 황금 고블린 그 자체거든요, 지금. 거의 뭐 지금 거의 조끼 빼고 다 삼 레벨이거든, 지금. 조끼 빼고 삼 레벨이죠, 나. 맞네. 미쳤다리, 미쳤다리. 와. 아, 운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버기가 가는 데마다 있네, 이거. 차 한번 구하기 시작하면 계속 보이는데, 이렇게. 거실 티비로요? <laughs> 거실 티비로 이걸 보신다고? <laughs> 좋아. 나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직진해도 될 것 같죠, 이거? 이렇게? 아이고, 이거, 이거, 뜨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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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데. 와우! <laughs> 에이, 망했어, 이씨. 망했다고. 어떡해. 아, 나 맨날, 맨날 뒤집혀, 나는. 아, 뒤집혀서 오 점.
펴서 오죠.
아, 후하신다. 후하시다. 아, 아까 그, 그, 그거 어디 갔지, 그거? 아, 오다가 버기 하나 더 봤었는데, 아.
어.
<laughs> 응, 걸어가.
물고기로 가나 했는데.
<laughs> 결과는 뒤집힘. 아, 지나가다가 차 하나 한 대 더 보긴 봤었는데, 아. 뭐 없니? 잼토바이라도 없을까요?
피해 물결표 대 속도 뒤집힘 물결.
<laughs> 속도 뒤집힘.
차와 함께 속이 뒤집혔다. 야, 벌써 여기 선점한 애들이 있네. 미쳤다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갑니다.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안녕. 여기 어디지? 아, 여기서 숨었다 갈까, 여기? 일단 숨었다 가자. 위치가 썩 좋진 않지만. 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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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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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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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배율이지, 이거. 잠깐만. <laughs> 휴식님인데, 이거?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밑에? 레이스트 펀이 사망하셨습니다. 휴식님 사망하셨는데? 축하합니다. 이십, 이십사 등 정도 하셨네요. <laughs> 나 저격하러 오신 거야, 이거?
키읔 키읔 키읔.
사망을 축하드려요.
휴식님 언제 가셨대?
<laughs> 언제 가셨대, 그러니까.
이후.
목격? 응.
휴식님 들킴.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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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또 삼자. 비스님 잡으러 삼자.
못 살아. 나 잡으러.
잡으러 간 거 아니?
우연히 돌렸는데, 근데 지금, 지금 여기 오시면은, 어, 대용량 퀵 들어왔다.
배그 사망.
야, 완전체다. 나 지금 보물 고블린 완전체거든요, 지금. 다 갖고 있어, 나. 전부 다 갖고 있어. 필요한 물품. 아, 잠깐만, 이리로 가야 되네, 지금. 아, 큰일이죠. 아, 어딜까? 여기로 가볼까나, 이거? 너 뭔데, 근데? 아. 근데 지금 테스트 서버 들어오시면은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잡힐 수밖에 없어. 이거 무조건 돌리면 옵니다.
이십일 시 이수박입니다. 팔로우 해주신 여러분 물결
큐 돌리, 솔큐 돌리면 무조건 이거 만나요, 무조건.
왜 그래요? 물결표 물결표 키읔 키읔.
에헤이! 지금 무조건 만납니다, 지금.
저렇게 훌륭한 배낭인데 가지러 가지 않을 거야.
<laughs> 나 지금 진짜 많이 가진 여, 완전 가진 여자거든, 나 지금.
이응 이응
지금은 많은 것 같아요. 아, 튕기고 이제.
벌써 오십 연마.
사렙 가방
아, 진짜.
먹으러 가셔요. 키읔.
온다.
개 못 맞춰 진짜 씨. 개 못 맞춘다 진짜 나. <laughs> 우후! 우후! 요호! <laughs> 로드무비냐 이거? Oh yeah. <laughs>
키읔
키읔 키읔 키읔 키읔 키읔
야, 죽였다.
키읔 기억 상태. 실화냐? 예 앞집.
버기 버그 걸린 듯.
Oh my god. Oh my.
난 먹으러 가라.
Oh no. No. 아니 왜 다 나한테 오는 거야? <laughs> 아, 절로 갔다, 절로 갔다, 절로 갔다.
허방구단에 볼 거야.
절로 갔다, 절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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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님들 갔습니다.
드람 먹으러 오는 거 키읔.
아, 드람 먹으러 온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이게 드려도 안 보여요.
<laughs>
시각이 좋으신 건가?
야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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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보급품 떨어져서.
에헤이, 에이, 왜 그러실까? 알거 다 아시는 분이. 아, 야, 이 선생님들 왜 저러실까? 자, 저 쟤네 싸울 때, 싸울 때 튀자. Buggy, buggy, buggy. 저 앞에 버기 있죠, 버기. 갑니다. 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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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근데 그 앞에 있는 거를 못, 못 해가지고 진짜 못 쏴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걸, 눈앞에 있는 걸 갖다가 와, 진짜 그지 같아.
거기 타다 죽는다.
아, 여기다.
녀석.
로즈오크네, 로즈오크. 아! 아, 놀래라. 아! 쌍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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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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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No. No. 잠깐만요. 어, 잠깐만. 문 열어, 문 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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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이제 뛰어러 가셔야 하는 건데. 오, 비행기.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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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라고, 이 자식아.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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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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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하, 이제 살 걸어가야 된다고요? 여기까지 먼데?
약 먹고 빨리 가요.
아니다. 맞아, 맞아. 상자 먹고 빨리 가야 됩니다. 하나 더 먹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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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취소, 취소, 취소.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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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Hurry up.
거기 타고 물속을 못 뛰었군요.
일어나.
차 타고 가셔야죠.
차 타고, 야, 야, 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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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고 가시면
아, 저기, 저기 얘네 검문하고 있거든, 지금 검문. No. Oh no. Oh my gosh. 야! 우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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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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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Wait, wait a minute. Wait, wait, wait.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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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프다. 개 아픈데, 이거? 잠깐, 이거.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님들, 님들 잠깐만. 님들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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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위험하거든요, 이거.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오. 뭐야?
지금은 붕대를
괜찮아, 나 구급상자. 아!
홀라나다.
아, 놀래라. 아! 잠깐만. 카구팔로 뒤졌어.
엎드려.
카구팔로 뒤졌어.
엎드리라고.
어디서 보고 있었던 거야? 어디서, 어디, 어디서 보고 있다는 거야?
저격해. 엎드려야죠.
왜 안 피?
를 할 수가 없네 키우.
난 그냥 운 좋게 맞췄겠지 이랬는데.
키우키우키우키우. 키우키우키우. 키우키우키우키우.
운 좋게 맞추지 않았어. 저기서 보고 있었어. 아, 저게 보인다고?
늦었네.
저게 보인다고요? 왼쪽 전방에 있었어요?
키우키우.
어디 있었어요, 제가? 저게 보인다고?
또 그런가 보다 하시네요. 키우키우. 사람이 줄 아시네.
<laughs>
키우키우.
저게 보인다고?
들어가신 거였냐? 는